아, 안녕하세요, 정소영 교장 선생님.
네, 되게 새삼스럽네요. <laughs> 아, 그러게 말입니다.
아, 우리 너무 자주 보는 거 아니에요? 네.
<laughs>
근데 봐도 봐도 또 반가운 얼굴입니다.
음.
I love you.
Oh, thank you so much. <laughs>
<laughs> 저기 우리가 지금 세인트폴 고전 인문학교가 거의 일 년 됐어요.
네, 그렇죠.
그쵸? 어, 일 년 동안 고생 많이 하셨죠?
그렇죠. 지난 이천십칠 년 팔월 일일을 사실 저희가 시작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구월 학기부터 시작을 했는데 벌써 삼 학기를 했어요.
두 학기 아니었나요?
아, 중간에 겨울에 그 청소년을 위한 특별 학기를 저희가 한번 해봤었죠.
저희가 세인트폴 고전 인문학교가 좀 시작되는 과정이 어, 좀 있어요. 어, 저희는 독특하게도 마치 엄마들의 학교처럼 다섯 명, 다섯 명의 여인들이 남아서 어, 열심히 기도도 하고 이렇게 준비를 했는데, 그렇게 첫 삽을 뜬 것은 작년 삼월?
어, 저희가 사실은 늘 얘기하지만 인문학을 가르치는 학교가 아니잖아요. 저희는 이제 독서를 중심으로 하기 때문에 아마 다양한 전공자들이라 하더라도 그렇죠.
독서의 고통을 가르치는 학교죠.
아주 힘든 독서의 그 산을 넘어라. 이게 우리 학교의 모토이기 때문에 의사 선생님도 계셨고, 그냥 학교 선생님도 계셨고, 어, 프로 골퍼를 하셨던 분들도 계셨고, 예, 두 분 계셨고, 그리고 이제 뭐 대안학교를 하고 계시는 선교사님도 계셨고, 또 뭐 법학 쪽으로 박사님도 계셨고, 음악 하시는 분, 조경하시는 분, 뭐 하여튼 굉장히, 아, 목사님들도 계셨고, 너무나 다양하신 분들이 오셨죠.
두 분 계셨죠. 목사님, 학생들도 같이 했었어요.
아, 학생들이라 하시면 대학생?
중학생?
아, 중학생, 고등학생이 사실은 성인반에 받지 않으려고 했지만 너무 원한다고 해서 저희가 두 명 정도를 같이 했었죠.
고등학생? 예, 강력하게.
그래서 그 아이들을 통해서 아, 아이들도 할 수 있구나 그런 생각을 해서 저희가 겨울방학에는 아이들을 위한 특별한 프로그램을 열었었죠.
예. 어, 사실은 이제 제가 예전에 대학에서부터 이런 학교를 언젠가는 하고 싶다 이런 꿈은 있었고요. 그리고, 그리고 어, 그때 대학에서 했던 그 이 공부 중에서 가장 핵심적인 것이 철학과 정치학, 그다음에 경제학, 어, 이 세 가지를 꼭 어떻게든 교양으로 만들어서 가르치고 싶은 그런 꿈이 있었어요.
음,
그래서 예전에 제가 대학에서 가르칠 때 이것을 어, 커리큘럼으로 한번 이렇게 제조를 했죠.
네.
일종의 그, 어, 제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조를 해서 어, 특수 클래스 같은 그 고전 인문을 가르치는 클래스를 운영을 했고, 또 이 그 가르치는, 그러니까 lectorial로 가르치는 클래스 말고도 스스로 공부하고 스스로 또 teacher도 되는 그런 튜토리얼 방식의 인텐시브 리딩이라고 해서 집중 독서 과정도 저희가 이제 미국의 커리큘럼을 많이 응용을 해서 만들어서 제가 한번 직접 운영을 해본 적이 있는데요.
음,
이것을 일종의 시민학교처럼 변환을 하는 과정이 그렇게 쉽지 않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이것을 시민학교로 이렇게 변환하는 과정에서 사실은 제가 생각할 때 어느 정도 저희가 성공을 하고 있는 어, 이유는 우리 정소영 교수님 말고도 또 그 영어를 가르치는 데 있어서 굉장한 또 탁월하신 강수정 선생님 교수님이나 아니면 어 지금 대학에서 가르치고 계시는 그 회계사이기도 하고 또 변호사이기도 한 우리 황수연 교수님이나 그리고 신학을 하시고 이제 목회를 하시게 되는 우리 박애니 교수님 같은 경우에 이미 다양한 분들을 만나오신 거잖아요.
네. 음, 탁월하신 우리 강수정 교수님, 네. 수연 교수님. 음. 그렇죠. 삶의 경험이 되게 다양하고 또 자기 분야에서 어떤 확실한 공부가 이미 되어 있는 분들이죠.
그래서 이것을 대학이나 이런 데서 아주 특수한 어떤 그런 용도로 하는 것이 아니라 일반 말하자면 모든 사람들을 위한 공부로 하는 것이 어떻습니까? 권장할 만합니까?
어, 제가 되게 놀라웠던 것은 사실 우리가 책을 읽는다고 뭐 삶이 변하겠냐 이런 생각을 좀 하잖아요. 보통 저도 그랬고. 근데 이 한 일 년의 시간을 거치면서 저희 프로그램을 통해서, 어, 책을 읽고 그것이 자신의 삶을 변화시키는 것들을 보게 되니까, 어, 굉장히 신기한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음,
아드님도 공부했죠?
네, 물론 제 아들도 공부를 했고,
어떻게 말하던가요? 그것도 궁금해요.
아, 저희 아이는, 어, 세인트폴 와가지고 원, 워낙에 책을 좋아하긴 했지만 세인트폴 와서, 어, 다른 친구들과 토론하는 것, 그것이 굉장히 좋았다고 그러고 그 토론을 통해서 배운 것은 잘 잊혀지지가 않잖아요. 그래서 지금 고삼인데, 어, 수, 수능 끝나고 저희 삼월 학기 다시 시작하면 꼭 세인트폴 다시 성인반으로 하겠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고.
일반 공교육에서 할 수 없는 부분을 어떻게 여기서 좀 보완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도 좀 설명해 주시겠어요?
<laughs> 어, 그냥 저희 학교의 가장 큰 특징이 튜토리얼이잖아요.
예, 예. 스스로 공부하는
그러니까 스스로 공부하는 거. 그래서 공교육에서는 사실 많은 분들이 이제 많은 양의 지식을 아이들이 한꺼번에 막 줘야 되니까 시간은 없고, 그러니까 일방적인 주입식이 이렇게 되죠.
주입. 예, 예.
그래서 특별히 아이가 깊게 생각할 수 있는 시간을 가지기가 굉장히 어려운데, 저희 학교는 이제 텍스트 자체도 사실 굉장히 훌륭하죠. 이천 년 이상 인류사에 영향을 끼친 그런 고전을 가지고 본인들이 같이 읽고 또 이해하는 만큼 서로 토론하고 나누다 보면은 그 거기서 스스로 얻는 지혜 같은 것이 생기기 때문에 저는 아이들에게는 사실 이게 굉장히 좋은 프로그램이고 또 저희 아이도 엄마 이거는 꼭 해주세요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이 말씀에 이어서 그래서 제가 이제 저희 커리큘럼에 대해서 조금 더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네네네.
저희가 사실은 사학기를 대학원 과정처럼, 예, 그, 그러니까 어, 석사, 이게 사학기를 하고 나면 석사 학위를 받는 수준의 그런 이제 교양을 익히게 되는 그렇게 기획이 되어 있어요.
그렇죠. 아주 야심차게 저희가 대학원 만들려고 그랬죠.
그래서 어, 첫 번째 학기는 그리스 고전, 그리고 두 번째는 중세와 근세, 그리고 세 번째는 정치 사상, 특히 근대 정치 사상, 그리고 어, 경제 사상, 특히 경, 어, 근대 경제 사상, 이렇게 크게 네 클래스로 구성이 되어 있고, 저희가 이미 이제 두 개의 클래스를 어, 성공적으로 마쳤어요.
음흠. 그렇죠. 네. 그리스하고, 예, 중근세를 마치고 구월부터는 저희가 그리스는 기본으로 가고 이제 너무 중요하죠.
예, 그리스 이 과정은 너무 중요한 backbone 같은 우리의 좀 이런 핵심적인 과정이기 때문에 가능하면 이 클래스는 계속 여는 게 좋다고 판단을 하고 있고, 그리고 세 번째 이제 새로 시도하는 클래스가 정치 사상인데요.
예, 예. 계속 열고. 이제 정치사상사죠. 네.
이 정치 사상 클래스를 어떻게 운영할까에 대해서는 조금 설명을
설명을 좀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예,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은 기존에 우리가 했던 그런 방식과 약간 다르게 가는 또 새로운 시도를 우리가 하기 때문에 좀 설명이 필요한 것 같아요.
예. 이때까지는 사실 튜토리얼이어서 저희가 어, 교수님들의 역할이 굉장히 적었어요. 최소한이었고, 그리고 이, 그 강의실에 오면 공부를 미리 조모임을 통해서 했던 분들이 발표를 하는 식으로, 티칭을 하는 식으로 했는데, 세 번째는 어, lectorial이라고 하는 고전적인 이 그, 어, 강의 방식의 이제 그 강의를 한번 도입을 하기로 접목을 하는 것입니다.
그쵸. 예. 조금 접목을 하는 거죠. 예.
사실은 이것도 처음부터 좀 계획이 있었는데, 아, 이게 참 필요하다라는 것은 학생들이 먼저 요구를 하기 때문에 좀 교수님들로부터 좀 듣고 싶다라는 얘기들이 있어서 이번 학기는 주로 저희가 이제 강의를 하는데, 이 강의 내용은 제가 대학에서 이제 거의 한 오 년 정도 이렇게 가르쳤던 그 강의 중에서 그 한 강의가 지성과 현실이라는 그런 테마의 강의가 있었어요.
음.
제목도 지성과 현실이고, 그 강의는 이제 제가 다 하지는 않았고 일부는 다른 분들 외부에서 강사를 초청해서 어, 했던 그런 강의인데, 이 강의를 제가 기획을 했던 이유는 사실은 그 우리가 이 현실, 우리가 누리고 있는 이 현실이라는 것이 사람들의 지적인 세계, 관념의 세계랑 매우 관련이 깊다라는 것을 어, 가르치는 그런 수업이었는데요.
음, 음.
지금 저희가 이제 직면하고 있는 많은 정치, 경제, 사회, 문화적인 현상이 더 이런 현상이 심화되는, 말하자면은 어, 페미니즘이라든지 아니면 포스트 모더니즘 이런 것이 사람들의 삶을 굉장히 많이 변화시키는, 지금 일어나고 있는 동성애도 결국 지성에서 나오는 것 아닐까요?
그쵸. 음. 그렇죠. 그 뒤에 여러 가지 사상이 쭉 이게 내려오는 것들이 있죠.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제가 이 다음에 하는 이 강의는 이 지성과 현실에 어쩌면 모태를 둔 그런 이제 강의가 될 것 같은데요.
음.
기본적으로는 그 세계관과 그리고 어, 이 사상에 대해서 저희가 한번 정리를 해보는 그런 시간이 되겠습니다.
그렇죠.
하지만 이 강의의 역시 어, 중심은 그 리딩입니다.
독서죠. 독서.
독서입니다. 이 독서 커리큘럼은 정말 재미있는 커리큘럼이에요.
네네.
그렇죠? 어떤 리딩이 있었죠?
어, 아, 이번에 저희가 이제 정치사상사는 이제 마키아벨리의 군주론, 그리고 또, 어, 로크의 통치론, 네, 그리고 홉스의 리바이어던, 그리고 네, 미래 자유론, 그리고 헤겔의 역사 철학 강의, 그리고 마르크스의 독일 이데올로기.
예, 그리고 홉스, 리바이어던, 밀의 자유론, 예, 역사철학 강의, 예. 더, 예, 예. 우리가 막스 레닌도 좀 알기는 알아야겠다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왜냐하면 아직까지도 이 영향권에 있는 지식인들이 굉장히 많지 않습니까?
네, 그리고 거기서 아류로 이렇게 많이 뻗어져 나와가지고, 예, 그러니까.
특히 포스트모더니즘 같은 경우에는 루이 알튀세르라든지 이 막스 레닌을 또 모르면 지금을 이해하기가 굉장히 어렵고, 특히 페미니즘이라든지 지금 동성애 문제도 굉장히 관련이 깊어서 이 부분도 같이 공부하고, 문학 독서도 저희가 하게 됐어요.
그쵸. 현대를 이해할 수가 없어요. 예. 맞아요. 음. 그게 저희가 이제 너무 이런 사상 쪽으로 가면 좀 재미가 없잖아요. 그래서, 예, 그래서 인문학은 원래 문사철, 문학과 역사와 철학이다.
건조하죠.
그래서 사실 저희가 이제 그거를 조금 감안해서, 어, 이번에 좀
어, 파우스트와 까라마조프의 형제들, 정말 기념비적인 문학인데 두, 이 두 작품이 모두 사상하고도 굉장히 관련이 깊거든요. 그래서 어, 파우스트는 독일은 사실은 철학의 나라인데 그 독일 그 철학의 나라, 관념의 나라 독일에서 어, 그 문학이 참 어떻게 보면은 초라한 나라거든요.
어떻게 관련이 깊을까요? 조금 설명해 주시면 좋겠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독일 문학을 굉장히 풍성하게 하는데 가장 중요한 이제 설화 같은 것이 이 파우스트 전설이에요.
음.
그래서 이 파우스트가 어, 희곡이 되기도 하고 또 나중에 파우스트 박사라는 토마스 만의 소설도 있는데요.
음.
그래서 이 파우스트는 이 독일의 관념 세계를 이해하는 데도 아주 도움이 되는 그런 이제 책이고, 까라마조프의 형제들은 다 아시겠지만 러시아 도스토옙스키인데 도스토옙스키를 이해하지 못하면 아마 니체라든지 이 포스트모더니즘을 이해하기가 굉장히 어렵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음. 그쵸. 음.
어떻게 보면 이십일 세기를, 이십 세기를 어, 연 사상가 같은 그런 문학가로 도스토옙스키를 꼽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그래서 제가, 저희가 문학 독서가 있고, 그리고 또 굉장히 중요한 것은 저희가 이 강의를 할 때 그 도태우 변호사님이 중국 강의를 하게 되죠.
네.
예.
아, 조태호 변호사님 중국에 관심이 되게 많으시고 또 아주 해박하세요. 그래서 뭐 두보의 시도 얘기하시고 논, 논어 맹자 막 얘기 많이 하시는데
어, 그렇죠. 도 변호사님은 사실은 변호사가 되기 전에 그 작가였는데요.
소설가로 제가 알고 있죠?
예. 그 소설은 어, 그리스 희랍 세계를 주로 중심으로 썼지만 이 책을 읽으신 어떤 독자가 어, 그런 말을 하셨어요.
잘, 음, 네.
한 천 권쯤 되는 고전을 이렇게 예, 이렇게 꽉 이렇게 압축한 그런 명저다 이런 말을 했거든요.
압축해가지고. 음. 아, 그래요?
디오니소스의 죽음이라는 소설이 있는데 그 이 희랍 철학만 공부하신 게 아니라 그 당시에 동양 고전을 아주 깊이 있게 공부를 하셨어요. 그래서 지금은 이 법을 하시지만 이분의 이런 그 법적인 그 사유 틀 자체가 고전에서 나오거든요.
음.
그래서 저희가 그래서 예, 예.
아, 그래서 굉장히 깊고 또 재밌고 그런 거군요.
그래서 고전 인문학교에서 모실 만한 좋은 이제 강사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음.
직접 강의하실 내용을 소개해 주시죠.
아, 저는 사실 이게 이제 제가 동성애를 반대하는 운동을 이제 시작하게 된 계기가 제가 원래는 세계관에 대한 관심이 많았어요.
여기 책이 있습니다.
아,
미국은 어떻게 동성 결혼을 받아들였나.
그걸 받아들였나. 제가 이 책은 솔직히 말하면 뭐 큰 뜻을 갖고 한 건 아니었는데 <laughs> 이, 이 책 때문에 어떻게 제가 동성애 반대 운동을 좀 시작하게 된 계기가 아, 됐고, 이걸 하기 전에도 제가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교육의 문제가 세계관을 잘못 가르쳐서 그렇다 이런 생각을 제가 갖고 있어가지고 어, 혼자서 열심히 아무도 시키지도 않았는데 막 공부를 한 거죠, 세계관을.
본격적으로 하게 됐죠.
그래서 이거를 이제 이 세계관을 우리가 어떻게 이해하느냐, 우리가 어떤 안경을 끼고 이 세상을 바라보느냐에 따라서 같은 이슈가 굉장히 다르게 보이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우리가 이제 올바른 거를 가르쳐줘서 어떻게 분별할 수 있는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제가 관심도 많고, 이번에 또 이제 정치 사상사를 하면서 그런 생각들 뒤에 우리를 이제 붙들고 있는 세계관에 대한 것들을 조금 비교해서 한 여섯 가지 세계관을 이제 강의를 좀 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어, 저는 그 근대성, modernity를 주제로 해서 한국 근대와 그리고 중국, 미국, 일본, 러시아까지 이 modernity라는 테마 속에서 지금 이 동북아시아와 어, 현대 사회를 좀 조망해 볼 수 있는 그런 강의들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음. 네.
그렇지만 역시 말씀드렸다시피 독서가 중요합니다. 저희 학교는 독서의 고통을 통해서 독서의 기쁨을 배우는 학교입니다.
그렇죠.
어떻습니까?
맞습니다.
다음 학기에 어떤 분들이 우리 학교에 오셨으면 좋겠습니까?
근데 일단 저희가 이제 커리큘럼을 보면은 사실 만만치가 않아요, 이 책들이. 그렇지만, 어, 그 함께 책을 읽고 함께 토론을 하다 보면은 정말 내가 이해한 만큼이 적을지라도 다른 분들을 통해서 또 얻을 수 있는 것 되게 많기 때문에 좀 겁내지 말고 좀 도전을 해주셨으면 하고, 저희가 또 세대를 아우르는 또 다양한 사람들의 시각을 또 여기서 배울 수 있는 것이 큰 장점이기 때문에 좀 그냥, 어, 고전을 통해서 오늘을 이해하고 싶으신 분들, 그런 분들은 다 좀 용감하게 도전을 좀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저희 학교는 사실은 독서의 고통을 가르치지만 이 고통스러운 독서를 잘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기 때문에 일단 조모임을 통해서 독서를 하고 또 brief를 통해서 어떻게 잘 정리하는지도 가르쳐주는 사실은 굉장히 실용적인 독서 학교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정리를, 예, 하는가. 예.
세인트 폴이라는 이름이 만들어지는 과정도 참 의미 있는 그런 이제 어, 시간이 있었는데요. 저희는 사실은 이런 종교 코드를 넘어서 그 바울 사상의 가장 핵심 정수가 사랑은 오래 참고 고린도전서 십삼 장인데 온 세상 사람들이 정말 참 이 서로 사랑하는 것만큼 가치 있는 것이 없을 것 같아요.
그렇죠. 음.
그래서 저희가 어, 이 그 깊이 있는 교양, 깊이 있는 고전 공부를 통해서 어, 증오가 아니라 더 깊이 사랑할 수 있는 사회로 만들기를 원해서 세인트 폴이라는 이름을 참 저희가 기쁘게 이렇게 사용하게 됐는데요.
음. 맞아요. 그, 음, 제가 우리 학교를 다니면서 저한테 한 가지 좋았던 것은, 아, 이렇게 고전을 통해서 인간을 굉장히 깊게 이해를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아, 내가 그동안 너무 얕은 수준에서만 사람들을 봐왔는데 정말 역사와 이런 것들을 다 보면서 아, 참 사랑할 만한 존재다라는 생각에, 예, 사람이 참 아름답고 사람할, 사랑할 만한 존재다.
사람이
그래서 아, 이 고전 독서를 통해서 내가 이웃을 좀 더 이해하는데 그들에게 다가가는 데 도움이 되지 않나, 그런 생각에서 굉장히 세인트폴이라는 이름이 우리에게 잘 맞는다.
저희가 말하는 사람은 그런 뭐 총체적인 사람이 아니라 한 사람 한 사람이죠.
그렇죠. 한 사람 한 사람이 참 귀하고.
예, 예. 저희는 오는 분들 한 사람 한 사람을 어, 우주처럼 귀하게 생각하면서 쉽지는 않지만 이 교육운동의 길을 한번 예,
네. 네, 뚜벅뚜벅 열심히 걸어가 봐야죠.
많이 성원해 주시고 어, 다음 학기에 많이 와주세요.
예, 예. 네.
예, 보시는 분들에게 꼭 부탁하실 말씀 있으십니까?
아, 딱 두 가지 있습니다. 다음 학기 정말 저희가 팔월 일일부터 이제 신청을 받는데 그때 많이들 지원해 주시고 또 후원도 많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예.
우리 후원 계좌도 좀 밑에 이렇게 좀 깔아주십시오.
예, 후원 계좌 저희가 이 방송을 통해서 알려드릴게요.
<laughs>
예, 어, 다시 또 만나 뵙겠습니다.
네네.
언제가 될지는 몰라요. 그쵸? 네, 가능하면 저희가 기회를 만들어서 자주 만나 뵙겠습니다.
네, 언제가 될지 뭐. 네, 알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